드디어 고프로가 도착했습니다. 한국 런칭한 다음날 주문했고요. 공홈으로 주문했습니다. 주소를 두 개 적어야 돼요. 하나는 배송지, 하나는 청구 주소. 같은 거 적으면 되더라고요. 배송받은 지 5일 만에 받았고요. 세관에 도착하는 날짜가 홈페이지에 나오고 직접은 도착 예정일보다 하루 더 걸렸습니다. 3way 거치대, chest, sportkit, suctioncup, 네, 차에다 달고 다니는 거, protective housing, 방수도 된다고 하는데 그렇게 액티브하게 촬영하기는 힘든 것 같아요. 그리고 추가 배터리 기본으로 하나 있고 요즘 이벤트 중이라 하나 더 주고 추가로 하나 더 주문했습니다. 고프로 8보다는 배터리 성능이 한 30% 향상됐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이게 메인 박스인가 보네요. 32기가 메모리고요. 설명서, 스티커도 있네요. 본체부터 꺼내볼까요? 조심스러워. 고프로. 제가 고프로 처음 써봐요. 오, 비닐 뜯었고요. 요거 뜯기 무서운데. 이번 9부터 생겼다는 큰 액정. 앞면 뒷면 다 있어서 찍을 때 훨씬 편의성이 좋다 그랬고요. 뒷면 엄청 시원하네요, 화면이. 앞쪽은 작고. 아까운데? 어차피 쓸 거니까. 그래도 여기다 소심하게 여기 놔둬봐야지. 이렇게 놓고 켜보겠는데요. 손잡이 아래로 내려서 옆으로. 이 여는 법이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. 좀 길이 들어야 편할 것 같아요. 배터리 넣고 이쪽에 반대편에 있는 전원 버튼. 오래 눌렀다. 처음이라 그런지 길게 눌러야 켜지네요. 앞면은? 앞면, 뒷면. 언어 설정, 한국어, 동의, 사진 찍은 위치를 캡처 하겠습니다. GPS 켰고, 또 나중에 앱이랑 연결하라고 하네요. 이건 나중에 휴대폰으로 설정 건너뛰겠습니다. 날짜 설정, 시간. 처음에 배터리 한 칸밖에 없고요. 잘 나오네. 정면 화면이 시원해서 좋다 그러더니 볼만하네요. 정면 전원을 길게 눌러서 기본 손잡이인데 뭐 조절되거나 그런 건 하나도 없어요. 그냥 덩어리고요. 손목에 끼는 거 정도. 여기다가 여기 두 종류, 목이 긴 클립, 작은 클립 낄 수 있게 되어져 있네요. 긴 클립, 작은 클립 똑같으니까 필요에 따라서 쓰면 될 것 같고, 요렇게 있게 되어 있습니다. 헬멧 거치대인데요. 이쪽은 3M 테이프로 좀 라운드 져져 있고요. 끼면 되는데 왜 그냥 안 들어가고요. 위에 고무로 된 요걸 빼고 꼭 눌러 끼고요. 다시 요거를 끼면 다시 빠지지 않게, 이게 눌려야 빠지니까 뺄 때도 다시 고무를 들고 밀어서 빼면 됩니다. 이건 다른 건데 요 뒷면이 좀 강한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철제로 된 부분에는 고정이 매우 용이할 것 같습니다. 좀 날아가서 붙을 정도로 상당히 강한, 예. 여기 충전 라인인데 배터리 넣고 C타입인데 이렇게 넣은 후에 이렇게 충전을 해야 돼요. 충전기를 따로 구입을 안 하려고 했는데 바로 구입해야 될 것 같습니다. Protective housing, 클립하고 볼트, 덮개 같죠? 하우징, 이건 버튼인 것 같고요. 이쪽으로 열고 한 번 더 열고, 뻑뻑하네요. 이것도 좀 길들이면 괜찮을래나? 한 번 더 이쪽으로 당기고 다시 열고, 이렇게 여는 버튼이고요. 넣은 다음에 닫을 때 몸체를 꼭 눌러주고 닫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열고 걸어서, 뭐 이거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알 테니까. 커버가 하나 더 들어있어요. 여기 뚫려 있어요. 이걸 쓰면 터치가 훨씬 편하겠죠. 물속이 아닌 곳에서 제 보호는 필요할 때 쓰면 될 것 같습니다. Suctioncup, 자동차나 오토바이 유리에 붙이는 컵입니다. 기본 거치대, 예, 이렇게 흡착해서 요 옆에를 붙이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요거를 풀어주고 움직일 수 있고, 조여주면 움직이지 않고 요걸 고정하는 겁니다. 그리고 이렇게 작은 모가지가 있고 요걸 연결하면 좀 긴 목으로 바꿀 수 있는 거고요, 이게. 그리고 요것들은 고프로가 장착되어 있으면 이런 식으로 방향을 바꿔주고, 뭐 또한 이런 식으로 세워져 있는 걸 눕혀놓고 앞면으로 되어 있는 건 옆면으로 돌려주는 용으로 방향을 전환할 때 쓰는 중간 장치들 같습니다. 3way 개봉해 보겠습니다. 이건 거의 많은 분들이 구매하는 것 같더라고요.
우선은 이렇게 잡아서 바로 고프로에 연결을 쓸 수 있고요. 펴서 피고 닫는 건데 여기서 걸려요, 한번. 이걸 다시 눌러서 닫아줘야 되고, 열고 또 열어서 모양을 조절해서 쓸 수 있습니다. 얼마든지. 요 끝에 또 고정할 수 있고요. 요 뒤에 잘 숨겨져 있는데 이게 산발입니다. 돌려서 낀 다음에 그래서 세워놓을 수 있습니다. sportkit입니다. 살짝 이게 가슴에 다는 거고, 요게 긴 봉에 고정하는 장치인데 요거 따로만도 팔고요. 요 sportkit 옵션이나 요거 두 개를 합한 가격이 거의 비슷합니다. 저는 이 가방이 하나 더 들어 있어서 이걸로 선택했습니다. 이거는 멜빵처럼 가슴에 달아서 고정하는 밴드고요. 이렇게 자전거에도 되고 세워져 있는 봉이나 눕혀져 있는 봉에도 고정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낀 다음에 요걸 두께별로 쭉 엄청 짧아지네요. 계속 조절할 수 있고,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얇은 봉이나 그런 곳에 거치할 때 좀 더 꽉 조여줘야 될 때 사용하면 될 것 같고요. 자전거나 봉에 설치할 때 낄 수 있는 게 하나 더 포함되어 있습니다.